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기아 80주년 행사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된 기아 비전 메타 투리스모입니다. 오디오 잘 들리시죠? 오디오 잘 들리시면 잘 들린다고 좀 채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휴대폰으로 그냥 무작정 하는 거라서 오디오 체크나 이런 것까지 다 못 해가지고, 그리고 끊길 수도 있어요. 그냥 휴대폰으로 하는 거라서. 네, 지금 저 그냥 이렇게 지금 휴대폰으로 그냥 하고 있습니다. 한 10분 정도밖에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여기 행사장 정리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주간주행등이나 이런 것들이 다 꺼져 있어가지고 이미지가 잘 살진 못하는데, 예, 요거가 이렇게 주간주행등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요 밑에서 여기서 주간주행등 있고, 요건 아마 헤드램프 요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앞에 딱 보면은 앞모습이 이렇게 딱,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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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에 쫙, 쫙 해가지고 역동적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전기차의 특성에 맞게 앞에 엔진이 들어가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전기 모터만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앞부분을 아주 캡포워드 스타일 앞으로 쭉 내밀어서 마치 람보르기니나 이런 미드시 스포츠카 정도의 앞모습 정도로 아주 공격적인 앞모습이 특징이고요. 그럼으로 해서 실내 공간을 상당히 널찍하게 뽑아냈죠. 네, 실내 보시면은 요 운전석만 노란색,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회색으로 돼 있어서 운전석만 좀 별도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통 전기차 시대가 돼서 자율주행 시대가 되면은 실내 공간 자체가 무슨 거실 같은 느낌으로 해서 이 운전석만 이렇게 해두는 거는 약간 달리는 차의 디테일이고, 이 운전석만 별도로 해두는 건 저렇게 달리는 차의 좀 스포츠카 같은 거의 그런 디테일인데, 그런 느낌을 요 미래 컨셉트카에 좀 살려서 운전석만 좀 달리는 차 느낌을 이렇게 냈습니다. 이게 차 자체의 성격 자체가 그냥 편안하게 움직이는 전기차가 아니라 상당히 역동적인 스포츠카 수준으로 상당히 역동적으로 달릴 수 있는 그런 GT카, 그리고 기아의 고성능 그 브랜드는 GT라는 브랜드 있잖아요. 거기에 거의 플래그십 같은, 거기에 약간 이미지를 이끄는, GT의 이미지를 이끄는 그런 건데, 이제 GT가 그랜드 투어링의 앞글자 딴 거잖아요. 그 GT 이상의 메타, GT를 초월한 메타 투리스모라는 이름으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GT 차가 그냥 단순히 먼 거리를 여행할 수 있었던 시절에 그 1960년대에 자동차를 타고 점점 더 멀리 여행을 가기 시작할 때 1960년대부터 나온 개념이거든요. GT라는 개념이. 그거를 좀 더 넘어서 그 GT 개념을 초월한 메타 투리스모라는 그런 개념으로 편안하게 멀리 여행할 수 있는 뿐만 아니라 이 차 안에서도 자율주행이라든가 뭐 이런 걸로 안에 실내 공간이라든가 이런 거를 아주 쾌적하게 만들어서 넓고 쾌적한 공간에서 먼 거리를 여행한다 라는 개념. 아주 빠른 스피드와 고품질의 주행감이라든지 뭐 요런 것까지도 다 집어넣은 차입니다. 눈이 보이지도 않는데 무슨 눈이 너무 허접해 보일까요? 예, 이 차의 눈은 여기 안에 있습니다. 여기 안에 감춰져 있어서, 예, 이게 허접하다고 평가하신다면은 뭘 평가를 하신 건지 모르겠네요. 예. 라이브입니다. 욕하면 안 돼요. 존댓말 해야 됩니다. 아니, 욕 평소 때 많이 너가 하니까 만날 때마다 아유, 선배 씨발 오늘 웬일이야 막 이러잖아. <laughs> 카메라를 켰을 때와 껐을 때가 상당히 다른 남자입니다. <laughs> 김한용 보기 싫대. <laughs> 근데 뭐 이 차가 이제 뭐 양산이 되면은 뭐 EV8으로 나오네 마네 뭐 이런 얘기들이 많긴 한데, 이제 이 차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려드리면은 분명히 이거는 법무팀에서 바로 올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말씀 못 드리는데, 딱 하나만 말씀드리면은 이 행사를 위해서 만든 80주년 기념차는 아닙니다. 좀 전에 만들어 놨었어요. 그리고 다른 행사를 통해서 보여주려고 했었습니다. 다른 행사에서 첫 데뷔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조금 이렇게 되면서 이제 이 기아 80주년 행사에 딱 첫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 만들어 놓은 지는 좀 지났어요. 네, 저희 스마트폰으로 짐벌도 없이 하는 거라서 조금 흔들리는데 빨리 보여드리기 위한 거니까 조금 불편하고 그러시더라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영상 품질 고퀄 이런 거 다 그냥 나는 절대 고퀄 영상만 봐야 돼 그러면은 저희가 고퀄 영상 만드는 데는 시간도 걸리고 장비도 다 챙겨가지고 해야 되고 그래서 빨리 보여드리는 건 또 포기해야 돼요. 일장일단이 있는 거니까 조금 불편하셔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를 스팅어 후속으로 보기에는 스팅어 후속은 EV6 GT가 정신적인 스팅어의 후속이다라고 기아에서 코멘트는 했잖아요. 예, 스팅어의 후속은 정신적인 후속, EV6 GT고요. 이거는 나올지 안 나올지는 공식적으로는 아직은 정해진 바가 없습니다. 그냥 컨셉트 카로 이렇게 등장한 거고, 정말 이 차가 반응이 좋고 만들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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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양산이 될 수도 있고요. 늘씬하게 쭉 빠진 아주 잘 달리는 grand touring car, 그냥 SUV나 미니밴만 만드는 게 아니라 SUV, 미니밴 이거는 기본적으로 계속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만드는 회사, 전 세계에서도 SUV와 미니밴은 진짜 잘 만드는 회사 이고 싶어 해서 그거는 진짜 다른 회사들보다 많이 노력하고 있고요. 그거 외에 기아의 이미지는 이런 빨리 달리는 스포츠 세단, 스포츠카, 기아의 이미지는 아주 빠르고 주행 품질이라든가 이런 거, 디자인도 아주 치밀하고, 이런 스포츠 세단에서 기아의 정체성이 있다라고 늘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차를 만들면은 그렇게 많이 팔리지 않잖아요. 시장성이 없기 때문에.
만드는데 주저주저 주저 하고 있는 거고요. 또 스팅어도 만들었으나 그게 좋은 의미였지만 막 히트치진 않았잖아요. 좋은 의미로 정말 잘 만든 차고 기아의 자동차 기술력을 정말 보여주는 차였지만 되게 많이 팔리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그랜드 투어링 세단을 만들 때 여러 가지로 이렇게 좀 망설이게 되는 거예요. 자, 요거 외에 이제 오늘 다른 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거보다는 더 지금 중대한 이슈가 있잖아요. 현대기아의 그 자율주행이라든가, SDV 이런 것들 담당했었던, 포티투닷, 수장이었던 대표님이 사임을 하고 이러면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 테슬라 FSD가 한창 화제잖아요. 현대기아는 언제 자율주행 할 거냐, 이거 화제인데, 그거에 대한 얘기는 제가 별도로 영상 만들어 드릴게요. 좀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게 왜 갑자기 이게 나왔지? 이상한 게 나왔지? 네. 송 사장님이 여론이 안 좋은 거는 딴 게 아니에요. 목표된 대로 자율주행차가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벌써 좀 완전히 상용화는 안 됐어도 시작은 됐었어야 되죠, 지금. 근데 아직까지도 이렇다 할 뭔가가 회사 바깥으로 나와서 막 돌아다니거나 그러고 막 이러질 않았기 때문에, 그런 와중에 FSD가 지금 장안의 화제가 되어 있고, 그래서 목표 시간대에 시간 못 맞춘 거예요. 제대로 그게 이제 제일 큰 거죠. 그러니까 회사 다니는 사람이 다른 경쟁사에 비해서 이렇게 프로젝트를 쥐고 있는데 그거 이게 다른 경쟁사에 밀렸다 그러면은 사실 큰 책임이죠. 그러니까 지금 세계 3위의 현대기아 자동차인데 자율주행 기술 하나 번듯하게 아직도 그 돈을 그렇게 많이 투자하고 회사도 인수하고 이랬는데도 못 만들어냈다는 게 이게 어쩔 수 없잖아요. 여론이 안 좋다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경쟁력을 못 만들어냈다. 지금 정도면은 테슬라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현대기아도 자율주행 기술 번듯하게 줬어야 될 시기인데 이제 그런 것들을 못했기 때문에 근데 그걸 이제 어떻게 해나갈 건지 이런 거 얘기는 제가 별도로 영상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뭐 지금 요 행사 때문에 이거 마무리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 요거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요 정도까지만 보여드리고, 오늘 기아 80주년 행사 영상을 오늘 다 촬영을 했고, 요거 저희 PD들이 이제 바로 사무실 들어가 가지고 빨리 편집해 가지고 요 차를 비롯해서 기아 80년의 역사 전시도 다 저쪽에 해놨거든요. 그 전시물까지도 다 같이 해서 영상 편집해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이브로는 오늘 여기까지만 보내드릴 텐데, 중요한 질문 같은 거 없으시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질문 없으신 걸로 알고, 예, 여기까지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화질은 좀 안 좋지만 그냥 제 휴대폰으로 그냥 바로 보여드렸던 겁니다. 예, 제대로 찍은 영상과 또 80주년, 80년의 역사 이런 것들 엮어가지고 영상으로 한 거를 저희 뭐 주말에 우리 PD들이, 예, 주말에 쉬어야 되긴 하지만 빠른 시간에, 예, 올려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안녕.